그대로 오른발 지금 앞으로 옆으로 오른발 더 앞꿈치 더 벌려서 꽉 박자가 닿게 조금 더 옆으로. 그렇죠. 고삐 조금만 짧게 말머리 오른. 그렇지. 지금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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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내려주고 하면서 그렇죠. 하고 이제 오른손 잡을 준비. 그렇지. Good. 한 번 더 옆으로. 그렇죠. 박자를 갖다 대는 느낌으로. 그렇지. 네, 이 속보 지금 good. 어때요? 그대로 조금만 가볼게요. 좌속보 제적 직진 라인 탈게요. 걸음만 그대로. 채찍 한번 땅. 그렇지. 이 걸음. 네. 그렇지. 오른손 아래로. 고삐 조금만 짧게 주먹 앞으로. 그렇지. Good. 그렇지. 등자만 찾을게요. 나머지 다 좋아. 어깨 힘 조금만 풀고 복근의 힘. 그렇지. 팔꿈치 계속 아래로 생각. 머리 약간만 위로. 그렇지. 부드럽게. 고삐 길이 그대로. 그렇지. 뭐, 네, collect. 그렇지. 또 collect. 뛰어요 또. 그렇지. 뒤꿈치 살짝만 내려주고 하세요. 다리 뒤꿈치 올라가도 되는데 다리 쓸 때만. 그렇지. 머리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 거기 거기. 코도 딱 그 정도. 더 말리지 않게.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 등자 먼저. 등자 먼저 이치 발기, 이치 발기, 이치 발기. 그렇지. 요 느낌 그대로 힘 빼고 오른발 박자 꾹 차지 말고. 그렇지. 요 느낌은 구보 유지. 다른 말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야. 피해 가려고 할 때 한 번 더 추진하면서 피해 가셔야 돼요. 그렇지. Good. 이거죠. 괜찮아. 가요. 그렇지. 다리 위치 지켜서. 똥 싸요. 이번엔 똥이야 그냥. 네. 그렇죠. 그렇지. 가면서 가면서 피하기. 우측 동행 가면서. 그렇지. 안 빨라. 딱 좋아. 여기서 말머리 살짝 오른쪽 왼발 뒤에서. 그렇지. Good. Very good. 너무 좋아. 힘 빠졌잖아. 이렇게 힘 빼고 타는 벽에 부닥치면 오른손 연결하는데 왼손 까딱까딱 유지. 채찍 한번 부드럽게 톡 너무 세지 않게. 그렇지. 이 정도. 좋아. 가자. 왼발. 그렇지. 입구는 항상 조심하고 안쪽 다리, 안쪽 다리, 안쪽 다리. 그렇지. 가고. 그렇지. 힘 빼고 다리 써서 가자 느낌으로. 그렇지. 왼쪽 박차 한 번만 땅. 한번 깨워놓고 조금만 세게 왼발 땅 하고 그대로 편하게 갑시다. 그렇지. 됐어. 이제 편하게 가. 그렇지. 그대로 편하게 가고 연결 살짝만. 지금 좋아. 네. 채찍 땅. 가자. 이 걸음. 그리고 주먹 약간만 가볍게 잘 되면. 그렇지. 그리고 코 말리는지 안 말리는지 거울 보면서 확인하고 위에서도 확인하고 그러면서 느껴요. 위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인지. 코 말리면 살짝만 나가게 하고 지금 걸음이 나와. 그러면 요 포지션에서 가는 거야. 여기서 약간만 올라가면 좋겠는데 고삐 조금만 짧게 추진. 그렇지. 말머리 가운데 왼손. 너무 오른손 많아. 너무 오른손 많아. 그렇지. 그대로 고삐 조금만 짧게 채찍하면 톡. 잘 피해가요 서로. 그렇지. 그대로 안쪽.
리듬, 양발, 그렇지. 그대로 벽, 벽에서 신장, 오른쪽 등자, 오른발 조금만 더 앞에서 쓰고 채찍하면 땅. 더 가요, 더 가요, 더, 더, 더. 그렇지. 그대로 그 느낌으로 대각선 나올 준비. 대각선 나오기 전에 추진 하프 홀트, 추진 하프 홀트. 말을 조금 뭉쳐놓고, 아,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그대로 대각선. 말 보면서 서로. 그렇지, 그렇지. 왼발. 채찍 턱. 그렇지. 그대로 늘려. 한 번만 참아. 등자, 등자. 그렇지. 오케이. <laughs> 고 앞으로 가면서 여기서 하프 홀트 한번 세게 꽉 하고 그대로 한 번 더 늘리고 그대로 하프 홀트 이제 반만. 그렇지. 요 걸음이죠. 그대로 다리 내려놓기. 다리 너무 잡지 않기. 쓸 때 빼고. 그렇지. 왼발 꽉이에요. 네. 그렇지. 빌드업 해놓고 오른다리 괜찮아. 네, 같이 만나면은 요렇게 앵글 조정하면 되지. 너무 잘했어. 마지막에 너무 세. 그렇지. 감도를 보면서. 자, 이번에는 벽으로 가겠죠? 내가 왔던 곳. 오른발 쓸 준비. 앞에 미리 말 보고. 그렇지. 일자 만들고 왼발 준비. 이번에도 만나나? 네, 잘했어. 왼손 잡아요. 왼손 타이트하게 오른발. 오른손 놔줘. 오른손 놔줘. 그럼 앞으로 못 가, 말이. 오른손 놔줘. 그렇지. 그렇지. 오른손 딱 그 정도만 쓰고 말고 쓰고 말고 그 정도만 앵글만 맞춰주세요. 오른발 쓸 거고 말 오른쪽 보지 않게만 돼. 오른쪽 살짝만 봐야 돼. 살짝 하프 홀트. 오른발. 그렇지. 왼손 연결. 왼손 타이트하게. 그렇지. 왼손 타이트하게. 그렇지. 이거지. 거기서 약간만 앞으로 가게. 왼발 앞에서 끄고 오른발 그대로 쓰고 있고. 그렇지. 가고 하고 사횡보 시작하기 전에 하프 홀트 한번 해주고. 괜찮아. 그냥 떨구면 되고 오른손 괜찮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속보. 그렇지. 괜찮아. 또 다시 속보 만들면 돼. 다리 잡지 않기. 지금 잘했어요. 그렇지. Good. 네, 직접 해보세요. 네. 그냥 옆으로를 시작할 때 그러고 계속 앞으로 가는 거야. 속보 떨어지면 다시 한번 추진. 그렇지. 그렇지. 말머리 살짝만 왼쪽, 안쪽 다리 추진. 걸음 띄우기. 그렇지. 채찍 건들기만 톡. 그렇지. Good. 그대로 앉아있어요. 골반 조금만 세울게요. 골반 너무 눕지 않게. 그렇지. 괜찮아요. 원 한 바퀴 돌고 또 속보 떨구고 괜찮으면 그대로 가고. 그렇지. 괜찮아요. 그렇지. 오른발 더 벌려요. 그렇지. 이렇게 가. 이제 오른발 약간만 가볍게. 한 번 더 오른발 하고 오른발 다시 가볍게. 그렇지. 이거지. 그 완곡 왼발 뒤에. 그렇지. 오른발이 앞에 조금만 천천히. 사람 잘 피해줘. 사람 잘 피해줘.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사람 피하는 게 더 중요해요. 잘했어요. 끊겨도 상관없어. 오른손 약간만 부드럽게. 여기서 오른손 조금. 네, 지금 좋아. 등자 먼저 찾아주고. 오른발. 그렇지. 왼발 확실하게 뒤에 있고. 보내면서 해. 보내면서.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좋아요. 그렇지. 직진, 직진. 그렇지. 왼발 박자 한번 꾹 하고 떼주고 보내면서 해, 보내면서 해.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이 확실하게 뒤에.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오른발 뒤. 왼발 쓸 준비. 저까지 와. 오른발 쓰면서 그대로 왼발. 그렇지. 말머리 약간 오른쪽 보면서 왼쪽 flexion. Very good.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볼까?